네, 이번 일요일 날이 이번 정월 마지막 그 말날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일요일에 장을 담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저는 그 메주가 한 마리 조금 넘어요. 그래서 물을 삼십 리터를 잡았습니다. 물 삼십 리터에 소금을 육 킬로그램 지금 넣어주고 일단 녹일 거예요. 지금 삼 킬로그램가 소금이 먼저 지금 부어놨고요. 지금 이렇게 소금을 또 제가 삼 킬로그램 해서 이렇게 부어놨어요. 얘를 잘 저어서 지금 완전히 녹을 때까지 기다려서 지금 또 나중에 이제 다 녹으면 또 그때 염, 정확한 염도를 또 재봐야 되겠죠. 지금 일단 소금을 넣어서 녹입니다. 지금 삼십 리터에 지금 소금 육 킬로그램 들어갔어요. 네, 염도 측정은 이렇게 계란을 띄워서 오백 원짜리 동전 하나 정도 크기로 떠 있으면 염도가 맞아요. 제가 이렇게 계란을 띄워 봤더니 오백 원짜리 동전보다 조금 더 커. 했고 이제 이거를 메주를 이 항아리에다 메주를 이렇게 잘 넣어요. 메주는, 메주는 이건 한 말, 콩 한 마리 조금 더 되는 양입니다. 해마다 담기 때문에 이 정도만. 제가 전에는 많이씩 담았어요. 그래서 팔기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그냥 저 건강상 저희 먹을 것만 이렇게 조금 담습니다. 그래서 한 말 조금 넘게 지금 놓고요. 그다음에 또 제가 이렇게 바구니를 놓고 면보를 해서 제가 소금은 어저께 다, 그러니까 그저께 저녁에 소금물을 풀어서 하루 종일 다 이렇게 가라앉혀 놓은 거예요. 그래서 있고요. 이렇게 위에 있는 거를 떠서 여기다가 이렇게 부으면 혹시나 여기 소금에 있던 불순물 있죠? 그거는 여기 걸러진답니다. 오늘이 정월 장, 장 담는 마지막 말날이에요. 이제 오늘이 지나면 또 이월이 되어서 이월장은 또 잘 안 담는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일월 달에 담습니다.
소금도 저희는 천일염, 이게 이천십육 년도 산 소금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벌써 칠 년, 칠 년이 지난 소금이에요. 이게. <laughs> 간수는 다 빠졌겠죠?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찌꺼기가 있어요. 가라앉은 소금에서 가라앉은 찌꺼기랍니다. 이것이. 그리고 또 여기에서도 불순물이 걸러지고요. 그렇게 해서 가능하면 깨끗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숯이랑 고추를 띄워야 되겠죠? 네, 제가 장을 담그는데 좀 더 맛있게 좀 해보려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 황태 말린 거를 좀 넣어보려고 해요. 이것을 장 담는데 같이 담으면 조금 우러나지 않을까. 그래서 왜냐하면 제가 황태가루나 표고가루 이런 거를 그 된장 갈을 때 넣거든요. 그런데 또 이렇게 미리 장 담을 때부터 이거를 넣어도 그 간장에도 이게 황태 맛이 우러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해보는 거예요. 지금 저는 이 황태를 지금 네 마리를 준비를 했어요. 네 마리를 준비했는데 이것을 그냥 넣기보다는 살짝 소독도 할 겸 살짝, 살짝 구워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불을 약하게 해놓고 얘를 살짝 구워주려고요. 이렇게 하면 혹시라도 잡균이 묻어있거나 했을 때 소독될 것 같고요. 또 이렇게 구워서 넣으면 더 구수한 맛이 나지 않을까요? <laughs> 너무 심하게 구울 건 없을 것 같고요. 그냥 병균이, 잡균이 죽을 정도로만 이렇게 구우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구우면 되겠죠? <laughs> 황태 굽는 냄새가 아주 좋아요. 먹고 싶네요. 이렇게 구운 것을 혹시나 이렇게 털릴 게 있으면 털어보겠습니다. 깨끗하게. 네, 저는 장 담는데 어떻게 하면 맛이 있을까 하고 생각하다가 이 된장 갈을 때는 제가 황태가루도 넣고 표고가루도 넣고 그래요. 그러는데 이게 장 담을 때 제가 이렇게 황태를 한번 넣어 보려고, 그러면 간장까지 좀 황태 맛이 우러나서 맛이 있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황태 네 마리를 불에다가 살짝 구운 겁니다. 이것을. 그리고 이렇게 가느다란 망이 있길래 여기다가 이렇게 싸서 놓았어요. 나중에 건질 때 쉽게 하려고요. 그리고 이거를 같이 여기다 넣어 주겠습니다. 네. 네, 지금 숯을 달고 왔어요. 숯을, 달군 숯을 장에다 넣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고추 깨끗이 닦아서 고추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다음에 대추도 넣고요.
네, 이렇게 하면 오늘 장 담기가 끝이 났어요. 이제 사십오 일이나 오십 일 정도 있다가 장을 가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장 담기가 완성이 됐답니다. 아유, 맛있게 장 익겠죠?